안녕하세요. 던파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신규 전직 키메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메라의 특징으로는 재활용이 있습니다. 키메라는 스킬을 사용할 때 맵에 무기를 남기며 무기를 회수할 때 스킬의 쿨타임이 55% 감소합니다. 덤으로 이동속도도 잠깐 증가하죠. 무기는 단검, 도끼, 검, 장병기 4종류가 존재하며 무기 회수 시 같은 종류 스킬들의 쿨타임이 모두 감소하기 때문에 쿨감을 못 받는 일은 없을 겁니다. 추가로 화려한 분리수거 패시브로 무기 회수 시 주변을 공격합니다. 본서버로 넘어오면서 무기 회수 딜량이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높은 딜 지분을 차지하고 있기에 가능한 만큼 무기 회수를 해야 합니다. 이 무기 회수를 최대한 이용하기 위해 무기 회수 스킬인 C와 sorting을 활용해야 합니다. C의 경우 시전 시 최대 2번 돌진 가능한 스킬이며 맵에 무기가 존재할 경우 무기가 있는 위치로 돌진합니다. 만약 무기가 여러 개 있다면 파란색 표시가 되어 있는 쪽을 먼저, 두 번째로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으로 돌진합니다. 추가로 시전 시 무적이 되기 때문에 짤무적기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Sorting의 경우 시전 범위에 있는 무기를 전부 회수하며 추가로 VP 2번을 찍으면 회수 시 분리수거가 발동됩니다. 맵에 있는 무기가 많을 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버프 강화는 Cube of Materialism으로 맞추면 되며 착용하는 상위 아바타 옵션은 복제의 유산, 플래티넘 엠블렘은 이중나선 또는 복제의 유산으로 맞춰주세요. 웬만하면 공격력 증가율이 높으면서 추가 공격 속도를 획득하는 복제의 유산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엠블렘은 키메라의 스탯은 힘이기 때문에 힘 엠블렘을 넣어주세요. 스킬은 일단 70제 이후의 스킬은 전부 마스터, sorting은 1만 찍고 그라인더와 해지혹 딜레마는 마스터, 이후 남는 스킬 포인트를 해당 6개의 스킬에 써주세요. 스킬별 딜 차이는 크지 않으니 취향대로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저의 경우 개선 업데이트 이후 실전성이 생긴 리니어 대거와 포스포스, 남는 스킬 포인트는 센트리퍼걸 베놈과 세턴을 찍었습니다. 스킬 개화의 경우 우선 에어 1번과 sorting 2번을 찍어주세요. 에어 1번을 찍으면 상태 이상 데미지가 가장 높은 화상 데미지로 적용되어 딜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Sorting 2번의 경우 sorting으로 회수 시 분리수거 발동이 되도록 변경되어 플레이가 편해집니다. 남는 VP는 센트리퍼걸 베놈, 그라인더, 해지혹 딜레마, 크라운 슈레더, 바운스 테이블 5개의 스킬 중 원하는 스킬에 찍어주세요. 센트리퍼걸 베놈의 경우 스킬을 마스터하였다면 찍으면 되며 스킬 사용 시 이동하는 메커니즘이 불편하지 않다면 1번, 불편하다면 2번을 찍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라인더는 1번을 찍으면 투척 후 발생하는 다단히트 간격과 시간이 감소, 2번은 공격이 끝나고 무기가 추가로 생성됩니다.
2번을 찍으면 기존 스킬에 있던 유도 기능이 사라지기 때문에 VP를 투자할 거라면 1번을 찍는 것이 좋습니다. 해지역 딜레마는 1번을 찍으면 검에서 장병기 계열 스킬로 변경되고 시전 속도가 감소, 2번을 찍으면 일반 스킬이 되면서 쿨 타임 감소, 그리고 스킬 시전 시 무적이 됩니다. 1번을 찍는다 해도 시전 시간이 그렇게 빨라지진 않기 때문에 1번이나 2번 중 취향대로 찍으면 되겠습니다. 크라운 슈레더 1번은 시전 속도 증가와 추적 기능 추가, 2번은 검에서 도끼 스킬이 되며 공격 범위 증가, 그리고 무기가 추가로 생성됩니다. 쾌적한 플레이를 원한다면 1번, 추가 무기 회수로 딜 고점을 원한다면 2번을 찍으면 되겠습니다. 바운스 테이블 1번은 내 위치에 무기가 생성되면서 스킬이 내 위치를 기준으로 시전되고, 2번은 타격 실패 시 쿨 타임이 5초가 되는 실패 보정 기능 추가, 그리고 시전 시간이 감소합니다. 1번을 찍으면 스킬의 채공이 추가되어 불편하기 때문에 비추천하고, 2번을 찍으면 맞춰야만 발동되는 스킬이 되기 때문에 던전별로 유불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VP를 투자할 거라면 2번을 찍고 쓰면 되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기존 베놈 스킬의 포지션 변경이 싫어서 베놈 2번, 플레이 쾌적함을 위해 해지옥 딜레마와 크라운 슈레더 1번을 찍었습니다. 스킬 강화는 에어와 크라운 슈레더를 넣고 남는 한 칸은 해지옥 딜레마, 바운스 테이블, 그라인더 3개 중에 취향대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40초 딜 사이클입니다. 우선 에어를 깔아두고 여러 번 굴려야 하는 기본기들 시전, 이후 바운스 테이블, 크라운 슈레더, 해지옥 딜레마, 하보크 시전 후 맵에 무기가 많이 있다면 sorting 시전, 이후 쿨 타임 이동 기본기들을 쓰고 C로 회수한 후 각성기 시전, 이후에는 쿨 타임이 도는 스킬들을 쓰면서 무기들을 sorting과 C로 회수하는 것을 반복하면 됩니다. 세턴의 경우 C 사용 중 사용이 가능한 메커니즘을 이용해 command를 묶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스킬을 같은 command로 묶어두고 command를 연타하면 동시 시전이 가능합니다. 무적이 필요한 경우에는 아처 공용 스킬인 라이징 문설트 그리고 핫플래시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둘 다 타격 후 무적이 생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타격 성공 시 몹에게 무기가 부착되는 스킬을 이용한 여러 활용법이 존재합니다. 무기를 몹에게 부착한 후 이동을 하는데 사용하거나 sorting으로 무기 회수 시 분리수거 발동까지 어느정도 delay가 있는 점을 이용해 먼저 무기를 몹에게 부착, 이후 sorting으로 무기 회수 후 C로 몹에게 돌진하여 분리수거 딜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신규 캐릭터 키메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용 도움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